바울은요, 정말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고 소위 말하는 엄친아였습니다. 이스라엘 정통 가문에서 태어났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했어요. 스스로 자랑하기를 할례도 받았고 율법도 잘 지켜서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의 시민권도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공부도 많이 했던 사람이었죠. 로마의 총독도 인정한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었어요. 자랑할 것이 없었을까요? 자랑할 것이 없어서 나는 십자가만 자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No, 그렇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살펴보면 자랑거리가 오히려 넘쳐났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울이 자랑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자랑할 때 무엇으로 자랑하나요? 돈이 많은 것을 자랑하나요? 공부를 많이 한 것, 공부 잘하는 것을 자랑하나요? 잘생기고 예쁜 것을 자랑하나요? 노래를 잘하고 춤 잘 추는 것으로 자랑하나요? 여러분, 무엇으로 자랑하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로 자랑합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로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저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민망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거예요. 바꿔서 이야기할까요? 십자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예수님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나의 자랑거리라는 이야기예요. 이 고백이 진정한 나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돈과 명예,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다 좋습니다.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되기 위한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것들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것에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방향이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십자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돈과 명예, 직장 이런 것들은 나에게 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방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돈 많이 벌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좋은 학교, 좋은 직장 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기 위해서 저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 자랑하기 위해서 좋은 학교 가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 자랑하기 위해서 좋은 직장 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를 구별짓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 삶을 살지 않아요. 주님, 돈과 명예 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주님을 더 잘 섬기겠습니다. No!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십자가 자랑하기 위해서 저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기 위해서 좋은 학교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한 삶 살아가기 위해서 좋은 직장 가야 합니다. 우리 이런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없어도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 자랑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고백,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